제주도의 관광객들이 많이 줄어들 때였어요.
음, 그쵸, 그쵸.
이 중국 단체 관광객이 끊어지면서 호텔들이 장사가 안 되니까 이 저녁 때 한 다섯 시 넘어가면 땡값 처리하는 거예요. 그때부터 이제 포기하기 시작했죠.
저기가 제가
음.
아, 많이 어려우셨겠네요.
그냥 우리 나이도 먹고 그랬으니까 육지로 그냥 나가자고. 그래서 해남이라는 그 땅끝이라는 그 멘트가 굉장히 저한테는 새로운 곳, 내가 거기, 그곳에 가면 꼭 나머지 삶을 마무리를 잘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를 갖고 여기에 오게 됐죠.
그쵸. 낯설죠.
그렇게 연고도 없는 땅끝 해남에서 우리 집을 찾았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됐답니다.
오늘 또 작품을 하나 만들어 봐야지.
남편에게 공방이 있다면 아내에게는 바로 다육식물을 위한 온실이 있답니다.
오.
흙 만지는 것을 좋아하는 아내의 취미인데요. 그 종류도 모양도 다양합니다.
귀촌하는 분들이 처음에는 다육이를 취미로 키우다가 많아지니까 이거 가지고 돈벌이 하는 분들도 꽤 있어요.
아, 그럼요.
옛날에 제가 이거 하나에 오천 원 줬어요. 요거 한 촉에.
공방부터 온실까지 남편과 아내 모두를 위한 집이네요. 그리고 이제는 서로의 취미를 공유한답니다.
갑자기 주전자를 가져오셔요?
그런데 이게 웬 주전자인가요?
아, 다육이 심으려고요. 다육이.
주전자에다가 심으시게?
어, 진짜 좋죠.
주전자가 멋스런 화분으로 거듭났네요.
역시 예술하시는 분은 다릅니다.
아이디어가 저하고는 좀 달라요, 저 양반은.
쓰임을 다한 물건일지라도 남편의 손을 거치면 하나의 작품이 된답니다.